안녕하세요, 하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오퍼는 상인 직군의 육성 리, 사성 제이, 매복자 직군의 육성 미즈키, 5성 맨티코어, 4성 에단, 그리고 기인 아, 마지막으로 번외 오퍼가 하나 있습니다. 우선 상인 직군의 특성은 재배치 시간이 조금 짧고 퇴각할 때 배치 코스트를 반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3초마다 배치 코스트 3을 소모합니다. 특성에 있는 배치 코스트 감소 때문에 뉴비가 쓰기 어려운 직군입니다. 3초마다 코스트 3 감소라 일반 맵에서는 코스트 회복이 없다고 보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vanguard를 조금 키워 코스트를 수급하거나 나중에 모듈을 장착하면 코스트가 마이너스 2로 줄어들기 때문에 이때는 조금 쓸만합니다. 상인을 자주 쓰실 거면 모듈은 거의 반강제로 다셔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코스트가 부족할 경우 자동으로 퇴각합니다. 코스트 감소 때문에 쓰기에는 조금 어렵고 비주류이긴 하지만 현재 있는 상인들의 성능 자체는 정말로 좋은 편입니다. 우선 여기서 처음으로 소개할 오퍼는 4성의 제이. 제이의 재능은 감염 생물을 공격할 때 공격력이 최대 150%까지 상승합니다. 공격력 증가폭이 높은 편이라 감염 생물은 기가 막히게 잘 잡는 편입니다. 우선 스킬 설명 전 제이의 스킬은 모두 무한지속 스킬입니다. 첫 번째 스킬은 공격력이 45% 상승하고 공격 목표가 특수 능력을 1초간 잃습니다. 자폭거미를 상대할 때 좋은 스킬입니다. 두 번째 스킬은 공격력이 40% 증가하고 공격 시 데미지의 40%만큼 주변의 아군 유닛 한 명을 치료합니다. 이게 제이의 핵심 스킬인데 방어력이 높은 떡장들에게 공격하면 힐량이 진짜 쥐꼬리만 하지만 방어력이 낮은 캐스터나 적당히 단단한 적이랑 싸울 경우 평타 속도가 빠른데 때릴 때마다 힐을 해서 딜도 센 편인데 자힐까지 되다보니 생존 능력까지 엄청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떡장 상대로는 별로여서 고점은 낮지만 저점은 매우 높은 오퍼입니다. 상인 직군이 아무리 좋아도 코스트 감소라는 페널티가 발목을 잡아 약간 비주류 오퍼입니다. 다만 제이는 일반 맵보다는 로그라이크에서 사용률이 조금 높은 오퍼인데 희망도 낮고 코스트만 감당이 되면 저점이 높아 방어력이 낮은 적군 상대로는 자기 혼자 힐하고 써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육성 가성비가 좋은 오퍼 중 하나이긴 합니다. 로그라이크를 좋아하고 vanguard가 조금 키워져 있으면 키울 만한 오퍼라고 생각합니다. 추천 스킬은 첫 번째, 두 번째 스킬 둘 다 사용 가능. 다만 두 번째 스킬이 핵심. 육성 추천도는 일반 맵은 중하, 로그라이크에서는 중상에서 상.
첫 번째 재능은 리가 저지한 적의 공격 속도를 14 감소시키고 자신의 공격 속도가 14 증가, 주변 7칸의 적이 한 명만 있으면 효과가 2배로 적용됩니다. 특정 보스들에게 조커픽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아 1대1 상황이 조금씩 나오는 편인데 나름 쓸만한 재능입니다. 두 번째 재능은 소모 코스트가 충분하면 코스트 5를 소모해 자신이 받은 다음번 기절 혹은 빙결을 상쇄하고 공격 대상을 3초간 기절시킵니다. 이 재능 때문에 조커픽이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기절 빙결만 상쇄인 점과 기절 면역인 보스에게는 기절이 안 먹히는 점입니다. 그래도 자신의 빙결 기절은 먹히지 않기 때문에 이 점만 활용해서 보스를 stalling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코스트 수급이 원활해야 쓸만하기 때문에 뱅가드 직군이 거의 반필수입니다. 스킬 설명 전 리의 스킬 3개 전부 소모 SP가 똑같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공격력이 40%, 마법 회피 25%를 획득하며 무한지속인 스킬입니다. 마법 회피도 확률형이라 딱히 특별한 점은 없는 스킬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스킬. 패시브 효과로 공격 속도가 22 상승되며 액티브 발동 시 적군 한 명에게 부적을 부착하고 도발 효과를 부과하며 5초 후 표식이 폭발하며 주변에 260%의 마법 데미지를 입힙니다. 아군이 표기된 적을 공격할 때마다 폭발 데미지가 리 공격력의 15%씩 상승하는데 최대 25회까지 중첩이 가능하며 상한선에 도달하거나 적이 죽으면 즉시 발동합니다. 일반 유저들은 잘 쓰는 스킬이 아니지만 리를 잘 쓰시는 분들은 몇 번씩 써먹는 스킬입니다. 스킬이 구린 건 아닌데 진짜로 일반 유저 입장에서는 거의 쓸 일이 없는 스킬이니 넘어가셔도 됩니다. 다음은 세 번째 스킬. 공격 범위가 넓어지고 공격력이랑 방어력이 37% 상승. 범위 내 공격 대상 이외의 적을 살짝 밀어냅니다. 자신에게 도발 효과를 부여하고 60%의 확률로 공격 범위 밖의 물리 마법 데미지를 회피하며 무한지속 스킬입니다. 이 스킬이 리의 주력 스킬인데 생각보다 리의 스펙이 높아 스탯 상승이 나름 쏠쏠한 편입니다. 그리고 공격 대상 외의 적들을 약한 힘으로 밀어내는데 무게가 가벼운 적을 상대로 하면 이런 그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山々となれ。
아 잠깐만, 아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거. 범위 밖의 회피는 확률형 스킬은 평가하기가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도발 효과랑 회피를 이용해서 사거리가 긴 몹의 공격 어그로를 끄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리는 스턴 혹은 빙결을 주는 몹이나 보스들을 상대할 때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인 직군 자체가 성능은 좋지만 코스트 감소 때문에 살짝 비주류인 직군이라 초반에 키우기에는 비추이며 여유될 때 키우면 좋은 오퍼입니다. furry라는 이미지가 조금 그렇지만 진짜로 성능 자체는 좋은 오퍼입니다. 추천 스킬은 세 번째 스킬. 육성 추천도는 초반 유저에게는 중하, 후반 유저는 중에서 상.
매복자의 특성은 공격 범위 내 모든 적을 공격하며 50% 확률로 물리 혹은 마법 데미지를 회피하며 쉽게 적의 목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지수가 0명입니다. 특정 오퍼의 스킬로 저지수를 늘릴 수 있긴 하지만 그냥 저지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성능은 쓸만한데 저지수가 0명이라 대중성이 없는 직군입니다. 다만 저지수 0명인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매복자 직군에서 처음으로 소개할 오퍼는 4성의 에단. 우선 에단은 상점의 구매 증명서에서 빨티 150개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에단은 크게 특이한 점은 없는데 4성 중에 성능이 쓸만한 편이라 가성비가 좋은 오퍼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재능은 공격 시 25% 확률로 목표를 3초간 속박합니다. 확률형이지만 속박 자체가 보스도 멈출 수 있고 공격 범위 내 모든 적을 공격하기 때문에 나름 좋은 재능입니다. 첫 번째 스킬은 패시브 스킬인데 일반 공격 시 적군에게 매초 70의 마법 데미지를 입히며 4초간 지속됩니다. 데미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초당 틱댐이라 타수 기믹이 있는 장진주라는 이벤트에서 이 스킬 때문에 에단이 0tier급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인 깡공도 높은 편이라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재능입니다. 두 번째 스킬은 공격력이 50% 상승하고 재능 발동 확률이 2.5배까지 상승합니다. 소모 SP가 낮고 지속시간도 준수한 편이라 나쁘지 않은 스킬입니다. 다만 저는 매복자는 그냥 배치해놓고 알아서 하게 냅두는 직군이라고 생각해서 차라리 첫 번째 스킬이 사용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취향을 많이 타는 직군이라 취향만 맞으면 키우면 쓸만한 오퍼입니다. 특히 나중에 장진주 이벤트가 복각할 경우 1레벨에 스킬 레벨만 조금 올려줘도 매우 매우 잘 써먹을 수 있으니 장진주를 쉽게 깨고 싶으면 에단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스킬은 둘 다 사용 가능하지만 저는 첫 번째 스킬, 육성 추천도는 중에서 중상. 평소에는 은신 상태로 있다 공격 시 은신이 해제되며 첫 공격의 공격력이 최대 54%까지 상승, 공격 중지 상태가 5초 이상 지속되면 다시 은신 상태가 됩니다. 재능 같은 경우 두 번째 스킬이랑 잘 어울리는 재능인데 이정예를 하고 두 번째 스킬을 사용 시 평타 간격이 5초가 조금 넘어 두 번째 스킬 발동 중일 때는 재능 공격력 증가가 매 평타마다 적용됩니다. 그리고 맨티코어는 깡공이 매우 높은데 공격 속도는 느리지만 딜링 하나는 좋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매 공격이 명중된 적의 이동 속도를 3마스터 기준 5초간 50% 감소시키며 패시브 스킬입니다. 개인적으로 첫 번째 스킬이 맨티코어의 핵심 스킬이라고 생각하는데 모듈을 장착 시 특성의 공격 범위의 모든 적 이동 속도를 20% 감소시키며 여기에 평타까지 치면 이동속도 감소가 중첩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군의 이동속도가 매우 느려집니다.
이속 감소가 굳이 필요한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굳이 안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만 한번 사용해보면 이동속도 감소가 나름 쓸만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스킬. 공격 delay가 증가하고 공격력이 60% 상승, 공격당한 적에게 0.7초간 기절을 넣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재능이랑 어울리는 스킬이며 SP 소모는 낮고 딜링이 높은 편이라 딜링용으로 생각하면 나름 쓸만한 스킬입니다. 다만 이정예를 해야 재능 타이밍이 맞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맨티코어를 현재 둔화 전용 오퍼로 사용하고 있는데 나름 쏠쏠하게 써먹고 있습니다. 뉴비가 키우기에는 매복자라는 직군 자체가 비주류 직군이라 고민을 조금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만 오퍼 자체 성능은 준수한 편이라 직군이 취향만 맞으면 키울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추천 스킬은 첫 번째 스킬. 육성 추천도는 중에서 중상. 첫 번째 재능은 공격 시 HP가 가장 낮은 적에게 추가로 공격력의 50%에 해당하는 마법 데미지를 줍니다. 마법 데미지라 떡장 같은 적에게도 나름 딜을 잘 넣는 편입니다. 두 번째 재능은 공격 범위 50% 미만인 적이 존재 시 공격력이 10% 상승합니다. 그냥 나름 준수한 재능입니다. 첫 번째 스킬은 충전형 자동 발동 스킬이며 다음 공격 시 공격력의 230%에 달하는 물리 데미지를 입히며 첫 번째 재능의 데미지 배율이 2.3배로 증가하며 두 번 충전이 가능합니다. 다른 매복자처럼 편하게 쓰려면 이 스킬이 메인이 되는데 실제로 첫 번째 스킬을 그냥 주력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재능 배율도 높아 나름 떡장도 잘 잡고 기본 딜링 또한 높아 쓸만한 스킬입니다. 두 번째 스킬은 공격 delay가 단축되며 공격력이 20% 증가. 첫 번째 재능이 추가로 한 명을 공격하며 상대를 1초간 속박합니다. 소모 SP가 낮아 스킬 사이클이 빠른 편인데 특별한 점은 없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스킬은 공격 범위가 확대되며 공격력이 105% 증가. 첫 번째 재능이 2명을 추가로 공격하며 1초간 기절시킵니다. 공격 시 적중된 적이 3명 미만인 경우 자신의 HP가 15% 감소됩니다. 공격력 상승폭이 높고 지속시간도 준수하지만 페널티가 발목을 잡습니다. 스킬 타이밍을 잘 잡으면 쓸만한 스킬이긴 한데 차라리 그냥 마음 편하게 1스킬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미즈키는 재능 때문에 마법 데미지도 추가로 줄 수 있어 떡장 같은 적에게도 준수한 딜을 넣어 육성값은 하는 오퍼입니다. 특이한 플레이를 원하시면 추천드리는 오퍼입니다. 추천 스킬은 첫 번째 스킬. 육성 추천도는 중에서 상. 기인의 특성은 자신의 HP가 지속적으로 감소합니다. 여기서 소개할 오퍼는 육성의 아.
첫 번째 재능은 매회 공격 시 HP 15% 회복, 공격력 150% 상승, 공격 목표가 1.4초간 정지, 공격 목표가 1초간 기절. 이 중에서 한 개가 랜덤으로 적용됩니다. 랜덤 적용이라 조금 애매하지만 4개 중 1개는 반드시 적용되며 전부 쓸만한 편이라 나쁘지 않은 재능입니다. 두 번째 재능은 자신이 받는 치유량이 20% 증가합니다. 자해딜이 있어 그냥 무난한 재능입니다. 첫 번째 스킬은 평범한 공격속도 상승 스킬입니다. 다만 첫 번째 재능 때문에 은근히 사용률이 높은 스킬입니다. 두 번째 스킬은 즉시 전방에 가장 가까운 아군에게 500의 공격력으로 15회 공격하고 이후 지속시간 동안 자신과 목표의 방어와 HP가 50% 상승합니다. 일단 이 스킬은 현재는 사용할 일이 거의 없는 스킬입니다. 나중에 쓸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세 번째 스킬은 3마스터 기준 두 번째 스킬과 동일하게 아군에게 공격을 가하고 공격력이 50%, 공격속도 52 상승합니다. 세 번째 스킬이 어떻게 보면 아의 메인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격력 상승폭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공격 속도 상승폭이 높은 편이라 메인 딜러에게 버프를 주면 딜 찍누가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R을 사용하실 거면 다음 설명 영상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스킬에 가까운 아군 순위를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아 공격 범위에서 중간열이 가장 최우선시가 됩니다. 열에서도 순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이 양측인데 만약 아 바로 옆에 두 오퍼를 배치하면 후에 배치한 오퍼가 버프를 받습니다. 다만 예외가 있는데 도발 효과를 가진 오퍼, 대표적으로 무에나 같은 경우 같은 숫자에 배치했을 경우 다른 오퍼를 배치해도 무에나가 버프를 받습니다. 다만 우선순위의 숫자가 절대적이라 같은 숫자를 배치했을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이게 타당 500의 물리 데미지라 원거리 오퍼나 방어력이 낮은 오퍼들은 버프를 받기 전에 죽어버려 쓰기가 좀 까다로운 스킬입니다. 그나마 방어력이 낮은 오퍼들이 버프를 받는 방법이 있긴 한데 샤이닝의 세 번째 스킬, 니엔 세 번째 스킬 같은 준비물이 필요해서 방어력이 낮고 피가 낮은 오퍼는 버프를 거의 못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후에 나오는 사일런스 이격이 있으면 무적 스킬이 있어 이 점을 해결할 수 있다고는 합니다. 우선 무에나. 무에나 같은 경우 세 번째 스킬 타이밍도 거의 비슷하고 지속시간도 비슷해서 딜이 매우 높은 폭으로 상승합니다. 그리고 자체 스펙이 좋아 굳이 힐러를 배치 안 해도 되는 점도 장점입니다.
다음은 페넌스. 사용을 해보니 은근 잘 어울리는 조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페넌스 세 번째 스킬이 피격시 회복이라 아 세 번째 스킬 발동 시 페넌스 SP가 15를 회복시켜주고 버프 효과로 반사딜까지 상승. 거기에 페넌스 3스타 공속이 느린데 공속 50까지 버프를 주다보니 은근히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 다른 오퍼들도 뭐 스루트, 혼, 카넬리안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그냥 평범한 편이라 제가 생각하기에 실용성이 있고 가장 좋은 조합은 저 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혹시 다른 꿀 오퍼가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같은 경우 약팔이라는 이미지가 매우 강한데 뭐 조건이 조금 까다로워 부정은 안하지만 저는 조커픽으로도 쓸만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초반 유저분들이라면 웬만하면 그냥 안 키우는 걸 추천드리고, 후반 유저 같은 경우 딜찍누로 편하게 게임을 하고 싶으면 실용성도 있는 편이라 키울만한 오퍼라고 생각합니다. 추천 스킬은 세 번째 스킬. 육성 추천도는 자, 드디어 마지막으로 소개할 오퍼, 처형자 직군의 서머 EX입니다.
エネルギーショックスタンバイ。
서머 같은 경우에는 공개 모집에서 로봇으로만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배치 3초 후 주변 3 곱하기 3 범위에 자폭을 하며 최대 400%의 물리 데미지를 주고 피해받은 적은 8초간 받는 피해가 최대 30% 증가합니다. 공개 모집 로봇으로 운 좋으면 가져가실 수 있고 실용성도 나름 있는 편입니다. 만렙이 30이라 있으면 그냥 키워두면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직군별 오퍼 추천편은 끝입니다. 나중에 직군 추천에서 안 나온 오퍼를 만들 수도 있고 신규 오퍼들이 나올 때 매번 추천편을 만들 것 같습니다. 항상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결론.
ソニックブーム。